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죠.
바리새인들이 군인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체포를 하는 장면이잖아요. 제사장은 사두개파예요. 바리새인들은 바리새파예요. 이 둘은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에요.
그렇죠. 거의 그렇죠.
<laughs> 불과 기름과 같은 절대로 뭉쳐질 수가 없는 이들인데 이들이 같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게 하기 위해서 협력을 하죠, 서로. <laughs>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분은 그들에겐 공공의 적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조차도 정보가 없었는데.
가룟 유다가 해주죠.
예. 그리고 아마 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외모가 별로 차이가 구분이 안 갔나 봐요. 가룟 유다가 얘야!
그래서
<laughs>
성경에 보면 입맞춤하는 자가 그자다라고 얘기해 주죠.
가룟 유다. 예. 그걸 따라서 가서 군인들이 잡는 겁니다. 베드로가 멋지게 칼을 딱 뽑아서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잘랐다고 하는데요.
귀를 잘라죠.
나중에 이제 십자가를 같이 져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말고라는 사람의 이름이 남아있어요. 왜 남아있을까?
그 이후에 예수님이 그 말고의 귀를 또 붙여주시잖아요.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한다.
말고하고 구레네 시몬이 다 초대교회의 이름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 이제 모든 일련의 소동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전격 체포가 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그게 이제 하나의 신호탄이 되어서 이제 싸움이 날 뻔도 했는데 머리를 좀 잘 쓴 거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가서 예수님을 잡아서 그 명절 한가운데에서 이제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이해가 가지 않는 사람들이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에 대해서 막 환호하고 기대에 부풀어서 이렇게 외쳤던, 호산나 외쳤던 사람들이 그날 예수님의 잡힌 모습을 보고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하는 군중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목사님 이걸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 마음이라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체계도 완벽한 체계가 될 수 없다. 누군가 얘기했던 것처럼 IQ 150 넘는 사람들이 다 모여도 그 사람들이 군중이 되는 순간 군중은 우매해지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항상 선일 수는 거의 없고요.
그렇죠.
정말.
성경은 또 특히 그런 민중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들이 몇 번 좀 보여줘요.
여러 예수님이 죽는 것도 말하자면 투표에 의해서, 민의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민주주의를 거부하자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 그렇게 메시아라고 하는 기대감에 부풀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는데 그분이 며칠 후에 손과 발이 묶여서 그리고 채찍질 당해서 너무나도 무기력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다. 그 실망감의 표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메시아일 리가 없다. 메시아가 저럴 리가 없죠.
너무 큰 실망감이 분노로 표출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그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메시아에 대한 갈망은요, 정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큰 갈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분노 또한 그만큼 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심리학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게 결국은 뭐냐면 나의 모습을 투영해서 보는 거거든요. 나의 죄인의 모습, 나의 부끄러움에 대해서 그를 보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뽕나무 위에 올라갔던 삭개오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부끄러워하는데 예수님이 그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너의 집에 거하겠다라고 얘기할 때 사람들은 이제 그 순간서부터 삭개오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Passion of Christ 그 영화를 보면 고통에 대해서 과도하게 집착하거든요.
그쵸.
근데 성경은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에 대해서 한마디도 적고 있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 얘기는 안 해요.
그 얘기가 아니고 부끄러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무에 달려 죽는 죽음이라는 건 최고의 저주예요.
저주죠, 저주. 예. 최고의 저주를 받은 거죠.
그 한민족은 객사, 염병 이런 것들을 저주받은 죽음이라고 여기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무에 달려 죽는 죽음을 저주라고 생각합니다. 사울이 나무에 달려 죽고요.
하만도 그렇게.
백주대낮에 자기 어머니 뻘 후금들을 강간했던 압살롬이 나무에 달려 죽어요. 가룟 유다가 또 나무에 달려 죽거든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죽는다는 건 수치예요. 그리고 사실 로마 군병들이라든지 그 자리에 모였던 군중들이 계속 예수님에게 했던 행동이 바로 뭐냐면 조롱이거든요.
그쵸.
이런 걸 예수님께서 심하게 당하십니다. 아니, 전 Passion of Christ는 그런 의미에서 좀 잘못 만들어진 영화라고 생각이 들어요.
고난과 수난 여기에다가 너무 포커스를 맞춰서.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로 끝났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 십자가가 그와 같은 고통에 놓여 있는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부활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의미를 속죄의 의미로만 해석하는 거는 너무 한계지었다, 좁혔다 의미를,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인류가 갖고 있는 무기력을 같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최근에 가장 큰 절망을 느꼈을 때, 세월호 사건이 있을 때 정말 큰 무기력을 경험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좀 경험했던 것 같아요. 부모의 마음은 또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그 무기력은 어떤 것도 희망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그 무기력 속에서 다시 희망을 꿈꾸게 되더라고요.
많은 역사학자들 그리고 성경의 내용들을 반대하는 무신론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거에 대해서 반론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어딜 못 넘어갔냐면 <laughs> 부활로 못 넘어가요.
부활로 못 넘어가는 거죠. <laughs> 그죠?
무덤까지는 따라와요. 그리고 그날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제자들이 훔쳤다. 이걸 성경에 그 사람들이 기록된 대로 그대로 얘기하죠.
만약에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얘기한 날조라면 여기 있어! 왜 딴 데서 찾아? 예수 시체 여기 있잖아 하고 제사장들이 얘기하고 모든 헛소문들을 다 잠재웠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걸 못해요.
그죠?
사기를 어차피 칠 거면 그 행려자의 시신이라도 갖다 놓고 이게 예수 시신이야 라고 해가지고 퉁치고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랬는데 그것조차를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이건 자유주의 신학자건 아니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조차도 부인하지 못하는 사실이에요. 여기까지. 왜 무덤이 비어 있었을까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성경에서 부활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기록들 보면 기록들이 다 달라요. 차이들이 있어요. 처음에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도 달라요. 부활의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들의 반응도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는데 부활하신 분이라는 거를 몰라요. <laughs> 거기 그냥 무덤지기였.
왜 예수님을 못 알아봤을까?
그리고 왜 성경은 이런 차이를 둘까? 거짓말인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 얘기를 보면.
리 스트로베리라고 하는 시카고 트리뷴지의 기자였는데 나중에 이제 목사가 돼요.
처음에는 자기 아내가 기독교에 너무 깊이 빠져가지고 기독교가 거짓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의 살인사건이죠. 살해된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2000년 전 문헌 그리고 또 고고학적 증거들, 거기서 묘사하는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를 가지고 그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책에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리스트로벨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 사건에 대하여 4명의 증인이 있는데 이 4명이 토시 하나 다름없이 똑같은 증언을 한다면 그 증언은 신뢰할 수 없다.
없다.
법의학적으로 그리고 형사들, 검사들 이런 사람들은 그 증거는 증거의 효력이 약하다고 생각한대요. 그러니까 사실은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사건인데 약간씩 차이가 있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죠.
그게 어떻게 정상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겁니다. 컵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보는 사람, 여기서 보는 사람, 여기서 보는 사람들이 다르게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입체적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이걸 평면으로 보지 않고 입체로 보는 원인도 이쪽 눈과 이쪽 눈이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입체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성경은 사실 그런 의미에서 4개 복음서가 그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다 다르게 얘기를 하죠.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지고 나머지 복음들이 쓰여졌는데 만약 할 수만 있으면 마태나 누가나 이런 사람들이 똑같이 쓸 수 있어요.
그냥.
근데 그러지 않아요.
근데 다르겠어요. 예.
실제로 마태복음은 마가복음을 많이 베낍니다. Control V, Control C야. 십자가 사건에서만큼은 갑자기 그래 맞아 네 말이 맞아 맞아 하다가 아니 이건 내가 좀 얘기할게 하고 갑자기 자기들 얘기를 시작해요.
그치. <laughs>
그게 십자가 사건의 가장 중요한 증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조금씩 시각이 다르다. 그런데 이제 갑자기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주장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사실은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의 편에 있었던 몇몇 병사들까지도 같이 동요돼가지고 그 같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완전히 상황이 전혀 상상치 못하던 이상한 상황으로 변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져서 부활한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인지 잘 모르거든요.
같이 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고, 그지?
몇 시간을 같이 대화를 했는데 예수인지 몰라?
<laughs> 대화하는데 몰라. <laughs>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제자들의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자가의 증인이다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부활의 증인 때문에 죽어요.
네.
목을 기꺼이 내놔요.
만약에 그들이 날조한 사건이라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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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었어.
맞아, 이게 죽음 앞에서 그럴 수 있는데 죽음 앞에서도 부활하셨다는 걸 굽히지 않아요.
<laughs> 12명 제자 중에 요한 한 사람 빼고 나머지는 다 순교하죠.
다 순교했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또 죽어요. 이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한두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이 현현을 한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많이 비춰졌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이 12명 말고도 수천 명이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장면에서 기독교인으로 개종을 하고 세례를 받는 장면을 보면 뭐가 일어나긴 일어났구나 하는 걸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어요.
네. 다음엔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을까요?
구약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어때요?
구약.
네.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구약 성경에서.
저는 구약에서 다윗 좋아하고요. 또 기드온도 좋아해요.
아, 기드온, 다윗, 예.
네, 왜? 예.
그러면 다윈 이야기 한번 다음부터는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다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다윈 이야기. 예.
네.